자, 그 다음에 오십칠 번 문제인데요. 어떤 물질은 원자를 주로 구성할 경우 똑같은 구조를 구체적으로 배열하여 얻은 정육각형 격자 구조를 갖는다. 아래 그림은 이 격자 구조의 한 단면에 놓여있는 원자의 중심을 연결한 것이다. 이 구조에서 한 원자의 에너지는 인접한 원자의 수와 거리에 영향을 받는다. 가장 인접한 원자의 중심 간의 거리가 모두 일일 때 동일 평면상에서 고정된 한 원자와 중심 사이의 거리가 칠인 원자의 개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거리가 다 일이 된다 이런 소리야. 이렇게 됐을 때 거리가 얼마나 된다고? 루트 칠인 것을 찾아보자 라는 뜻이에요. 자, 이게 쉽게 말하면 뭐가 되고 일이 되고 얘가 지금 뭐가 된다고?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삼십, 얘가 육십 도, 얘가 육십 도, 얘가 백이십 도가 되겠네. 그러면 얘를 거리를 한번 구해 보도록 할게요. 거리. 자, 거리 x의 제곱은 여기가 지금 백이십 도라니까 뭐가 돼? 일 플러스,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는 이가 되니까 제곱을 해주면 뭐가 돼? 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곱하기 얼마? 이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도. 어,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그러니까 이런 상태가 돼서 얘는 바로 칠이 돼서 이 x의 값은 바로 루트 칠이라는 <clears throat> 이런 거리가 돼요. 쉽게 말하면 이것을 중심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어떤 꼴? 이렇게 돼 있는 이런 꼴. 하나 가고 이렇게 돼 있는 여기에서 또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나 될 것이다? 루트 칠이 된다. 다시 한 번 더. 하나 가고 이렇게 가는 이 점, 이 점. 또다시 하나 가고 이렇게 가는 이 점, 하나 가고 이렇게 하는 이 점. 그 다음에 뭐가 돼요? 하나 가고 이렇게 하는 이 점, 하나 가고 이렇게 하는 이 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되냐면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연결하면 이게 바로 뭐가 될 것이라고? 루트 칠인, 거리가 루트 칠인 그런 놈이 될 것이다. 원의 중심에서부터 루트 칠인 그런 놈이 음, 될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기준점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니까 이쪽도 당연히 여섯 개가 나와서 답은 열두 개가 됩니다. 아, 이것은 그닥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예, 평상시에 조금만 좀 생각을 해보면 거리가 루트 칠이 되게 하는 이런 놈은 쉽게 찾아낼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